I'm your lady.
Baby, you are my man.
오셨어요?
아,
준 오셨어요?
준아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네.
트러블의 재하 씨가 오셨습니다.
아, 축하해. 네. 아, 준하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아니, 우리 준하 씨랑 어떤 관계가 있으세요?
네. 준하 씨는 제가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때 울지
네네.
네, 보, 아, 죄송합니다.
말고 예, 가르쳤었는데 제가 되게 예뻐하는 친구 중에 한 친구였었어요.
네.
어.
아, 선생님.
예. 아, 노래 Summer Dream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네. 아니, 근데 아침부터 정말 먼 길 와주셨는데.
예. 네. 그러니까 아침 대바람인가 이게?
그쵸. 대바람부터.
어우, 힘들어.
어, 샵 들렸다 오셨죠?
<laughs> 서로 약간 부었어 지금.
아, 맞아요.
네.
지금 붓기가 좀 약간 더 빠져가지고, 예, 사실 좀 걱정되긴 하는데, 준하 씨 어때요?
네. 네. 네, 사실 좀 걱정되죠.
또 선배님께서 이렇게 몰랐죠?
네.
그 마이크 들고 이렇게 너무 당황해가지고, 예, 예.
아, 네.
아니, 어때요?
<laughs>
선배님께서 직접 또 이렇게 먼 길 오시, 와주셨는데.
아, 진짜 너무 바쁘신 일정 계실 텐데 이렇게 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진짜. 근데 정말 너 원래 이렇지 않잖아.
선생님, <laughs> 저 원래 저 되게 밝아요, 여러분 아시죠?
<laughs> 되게 밝은데 오늘 나름 쇼케이스라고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네, 진짜
맞아요,
밖에서
긴장 많이
맞아요. 네.
들어보니까.
했어요.
그래서 긴장 풀어주려고 왔고 Summer Dream 진짜 듣고 제가 너무 성장을 한 걸 느껴가지고 또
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으로서 뿌듯하더라고요.
네네.
와!
아니, 개인적으로 또 준하의 음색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제가 항상 칭찬을 아끼지 않았었는데 어, 되게 되게 사실은 흔치 않은 톤이에요.
네네. 네네.
근데 허스키한데 그 안에 여성적인 매력과 그리고 섹시, 섹시함이 있어요.
보이, 보이스에만.
네. 이 친구가 섹시함이 있어요.
<laughs> 보이스에만.
네네.
네.
네. 저희를 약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섹시함이.
음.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준하 씨는 어떤 선배님이세요?
네. 진짜 너무 아, 죄송해요.
마이크 들고, 마이크 들고. 네.
아까 뭐 비욘세 얘기는 하던데 내 얘기는 안 하던데 브라운 아이드 걸스는?
아!
<laughs>
그러니까.
길들여질 수가 없어 날 절대도 터치.
터치.
<laughs> 아, 진짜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고 또 여기 앞에 계시는 우리 또 홍진영 선배님도 네, 정말 존경하는 또 롤모델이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네, 진짜 네, 정말 두, 아, 예.
네. 음. 한 톤 올리고. <laughs>
네.
예, 저는 예, 너무 응원하기 위해서 꽃다발만 전달하고 예, 하기 위해서 왔고요.
좋아요. 네. 네네. 그럼 응원 한 말씀
아, 진짜.
예, 지금 마지막 곡을 타이틀을 들려드리는 건가?
해주세요. 네.
네.
아, 제가 중간에 와가지고.
아, 네.
<laughs>
네,
아, 저 이제,
마지막 거. 예,
타이틀 노래
네,
예.
했어요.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네.
아, 아까워.
그, 저, 저희 그 프로듀스 같이 했었던 그 도메러 친구들이 같이 와서 이제, 네.
네. 네. 음. 음, 음. 어, 그것까지 제가 보고
네, 무대를.
아니, 예, 그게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그 얘기를 안 된 얘기인데 주나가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laughs> 예, 예, 예.
당황해가지고 깜짝으로 했었어야 됐는데.
죄송해요.
여러분 잊어주시고요.
<laughs> 너무 죄송해요.
깜짝으로 맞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 아니, 그러면 어떻게 저랑 같이 이렇게 소개해볼까요, 선배님?
네. 그럴까요? 네.
네. 주나 양을 위해서 바쁜 와중에도 달려와준 동료들과의 무대.
기대되네요. 소개합니다. 화려강산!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머, 이거 뭐가 떨어졌어.